포터블웨이브의 스카페이스입니다. 네. 오늘은 저 혼자입니다. <laughs> 요즘 대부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LP 입문 콘텐츠를 내고 주변에 생각보다 그 LP 입문을 하셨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힘든 거를 대체 왜? <laughs> 아무래도 그 vinyl이 이제 실물이고 내구성이 약하다 보니까 보관도 까다롭고 손도 많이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레코드판을 보관하고 세척하는 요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 가시죠. 첫 번째로는요, vinyl을 가급적이면 세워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vinyl 소재가 염화비닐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흠이 잘 생기고요. 작은 마찰에도 정전기가 잘 생겨서 먼지도 잘 안 씁니다. 네. 그리고 열에 아주 취약해요. 네. 막 휘어지기도 하거든요, 이게. vinyl을 이렇게 많이 가로로 쌓아서 보관하게 되면 이 아래에 있는 vinyl이 많이 휘어질 수가 있어요. 그 압력을 받아서. 네. vinyl이 휘어지면 그 turntable 바늘이 일정한 압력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소리가 되게 안 좋게 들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판이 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바늘이 손상이 가요. 그럼 돈 좀 깨지겠죠. vinyl은 반드시 한 장씩 이렇게 케이스, 이 슬리브에 넣고 세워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슬리브에 넣어서 그리고 이렇게 비닐 커버를 쌓아서 보관하면 이제 먼지나 그 슬리브가 망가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집에 난방 많이 하시잖아요. 예, 난방 기구 근처나 그 보일러가 틀어놓은 따뜻한 바닥에다가 vinyl 올려놓으시면은 바로 라면 냄비 됩니다. <laughs> 바로 라면 받침대 됩니다. 그러니까 그쪽에는 가급적 놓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직사광선을 쬐도 vinyl이 그루브 홈이라고 하죠. 소리골이 변질이 돼서 나중에 들어보면 음질이 이상해져요. 저도 옛날에 한번 당해봤거든요. <laughs> 기분 더럽습니다. <laughs> 예, 가급적 이제 볕이 지지 않는 곳이나 서랍장, 그리고 바닥이 아닌 곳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습한 곳에 놓으면 vinyl뿐만이 아니라 이제 재킷이나 이 속지가 눅눅해져요. 예, 그리고 곰팡이가 생깁니다. <laughs> 예. 저도 저번에 한번 당해봤거든요. <laughs> 기분 아주 더럽습니다. <laughs> 네. 또 유지도 잘 해주시고요. 네. 예, 마지막으로 vinyl은 사랑과 관심으로 잘 닦아줘야 오래, 오래 들을 수가 있습니다. vinyl을 세척하는 데는 뭐 뻐쩍지근한 장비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도구들이 필요해요. 레코드 표면을 잘 닦아줄 전용 세척액이 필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 흡수력이 좋은 재질의 융, 뭐 아니면 이런 그 극세사 천 같은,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볍게 먼지를 털어줄 수 있는 카본 브러쉬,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지문이나 얼룩이 따로 없고 먼지만 쌓여 있다면 이 카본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 먼지만 제거해주면 됩니다. 그 turntable 플래터에다가 vinyl을 올려놓고요. 플래터가 도는 방향의 반대 방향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주시면서 먼지를 제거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예, 간단하게 닦는 방법으로는요, 이렇게 vinyl에다가 세척 용액을 이렇게 분사해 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극세사 천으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아까 그 세척액을 분사했잖아요. 분사할 때 이제 라벨에 세척액이 묻으면 라벨은 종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라벨이 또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긴 라벨 보호기를 판의 가운데 이렇게 껴주고 닦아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네. 이거 봐요. 뭐 새 거야. <laughs> 닦는 것만큼 가장 중요한 게 판에 그 수분이 묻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잘 건조해 주시는 게 일단 관건이고요. 네. 이렇게 신나게 이렇게 닦아서 수분을 싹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신나게 잘 닦아놓고 건조를 확실히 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렇게 얼룩이 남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세척액으로도 안 닦이는 경우가 있어요. 많이 오염돼 있으면. 그래서 더 확실하게 이제 때를 빼고 싶으면 그 미지근한 물이나 이제 약국에서 파는 정제수에다가 뭐 세척액이나 아니면은 뭐 그 소독용 에탄올 같은 걸 타가지고 이제 LP판을 라벨을 낀 상태에서 이렇게 담궈 놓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판을 불린 다음에 뭐 미세 칫솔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탁 닦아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것도 역시나 다 닦은 다음에 잘 건조해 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예, 그리고 세척액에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게 또 이렇게 세척액만 연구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루브 워셔사에서 나온 G2라는 용액을 되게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이게 이제 알코올 성분으로 돼 있어가지고 건조하는 것도 되게 편하고요. 일단은 되게 잘 닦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건 이제 고수분들이 많이 쓰시는 민간요법인데요. 예, vinyl에 이제 목공본드를 발라서 말린 다음에 이렇게 뜯어내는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저는 해보진 않았는데 판이 좀 많이 심하게 오염되고 이제 그루브 홈에 먼지가 많이 꼈을 경우에 이제 많이 쓰는 방법인데, 그리고 이게 마르는데 또 하루가 걸려요. 그래서 좀 상당히 비효율적인 방법이기도 해서 초보자분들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vinyl 세척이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이제 귀찮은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안경점에 가면 초음파로 이렇게 안경 닦는 기기 있잖아요. 그 눌러가지고 하는 거. 그런 원리와 유사한 그 초음파 세척기가 또 있어요. 그 세척액을 넣고 이제 레코드판만 딱 세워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진동을 주면서 닦아주는 기기가 있습니다. 네, 아주 편하겠죠. 그리고 이제 양쪽 롤러에다가 레코드판을 끼고 이제 용액이 묻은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닦아주는 스핀 클린이라는 그 반자동 기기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다? <laughs> 네, 돈이죠. <laughs> 네, 세척기는 대체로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뭐 진짜 좋은 기기로는 audio 데스크 시스템에서 나온 Ultrasonic Vinyl Cleaner Pro라는 기기가 있는데, 그거는 초음파로 vinyl을 닦아주기도 하고 심지어 자동으로 건조까지 해줍니다. 근데 사실 LP는 손맛 아닙니까? <laughs> 직접 손으로 닦는 거를 선호하고요. 뭐 돈 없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번거롭지만 이제 아끼는 vinyl을 손으로 하나하나 닦아주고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아날로그적인 재미가 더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번거롭지만 손맛이 느껴지는 vinyl 음감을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터블 웨이브였습니다. 네. Peace. 아, 힘들어. <laughs> 이거 힘들다. <laughs>